갤럭시탭의 진화, 당신의 사용을 완벽하게 바꿔줄 갤럭시탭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성전자 갤럭시탭 S9 FE 플러스가 정말 대박이야. 화면이 12.4인치라서 영상 보거나 문서 작업할 때 진짜 편해. 해상도도 뛰어나서 눈 아프지 않고 생생한 화질 덕분에 몰입감 대박이야. S펜도 기본 제공돼서 필기나 드로잉 할 때 너무 유용해. 그리고 배터리 성능도 훌륭해서 하루 종일 사용해도 문제없어. 디자인은 세련되고 무게는 조금 묵직하지만 안정감 있어서 책상에 두고 사용하기 딱 좋더라고. 가격 대비 성능이 어마어마하니 태블릿 찾는 분들께 강력 추천할게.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성전자의 갤럭시탭 A9 플러스 태블릿 PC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11인치 대화면에 octa-core 성능이라 영상 시청할 때 부드럽고 선명하게 즐길 수 있어 완전 만족. 그라파이트 컬러도 세련돼서 디자인도 good. 특히 아이들에게 적합한 제품이라 삼성 키즈 모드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. 쿼드 스피커로 음질도 짱짱하고 가벼워서 휴대성도 뛰어나. 가격 대비 성능이 훌륭해서 가성비가 아주 좋음. 이번 주말에 아이에게 선물할 예정인데 기대가 되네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삼성전자 갤럭시탭 S10 FE가 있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아니, 이건 진짜 가성비가 뛰어나. 256GB의 넉넉한 저장 공간 덕분에 앱이나 파일 저장하는 게 너무 편해. 그리고 화질이 선명해서 영화 볼 때 몰입감이 장난 아니야. S펜도 지원해서 필기나 드로잉할 때 정말 유용해. 무게가 가벼워서 휴대하기도 좋아서 언제 어디서든 사용하기 딱이야. 학생들이나 직장인들에게 완전 추천. 너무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